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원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승냥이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이시여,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할렐루야. 8월 3일 목요일 예레미야 14장 1절로 12절입니다. 가뭄으로 예루살렘의 피해가 막심합니다. 선지자가 하나님께 나아가 탄식하며 도움을 간구하지만 하나님은 도고 기도와 제사마저 금지하시고 끝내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라고 하며 시작합니다. 슬퍼하며 애통한다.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부끄러워한다. 이런 표현들을 하고 있습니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승냥이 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가뭄에 대한 유다와 예루살렘의 실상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날 때 이 모든 만물이 신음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7절부터 보시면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나님이 아닌 바알신을 섬기는 그들의 모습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이다. 금식하고 부르짖더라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리는 제사를 드릴지라도 받지 아니할 뿐더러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하겠다. 아무리 부르짖고 애타게 금식할지라도 듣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이 없는 삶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던 그들처럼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우리들에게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삶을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한 것처럼 죄악된 곳에 속해져 있어서 악한 길로 계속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연재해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는 사인과 같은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재난이 찾아올 때 영혼의 자리를 돌아보고 언약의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이 아닌 내가 원하는 길, 악한 길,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고 있지 않은가 한번 살펴보시고 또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수많은 재난들이 결코 우연이 아닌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임을 깨닫고 잘 살아가시고 믿음의 발걸음으로 주님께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복합니다.
구독, 좋아요.